사순절 스물다섯 번째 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나는 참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하나님, 오늘날 많은 가정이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모든 가정을 회복시켜 주세요. 가정의 주인이신 주님을 인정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가정이 세워지고 열매 맺게 해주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 가정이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가정 안에 함께 계시는 은혜를 누리게 해주세요. 자녀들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사랑으로 자녀들이 양육받게 해주세요. 자녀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이 보내신 보호자, 부모님, 웃 어른의, 어른을 공경하게 해주세요. 가정에서 천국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